당신이 누르는 버튼 하나에 수수료가 붙습니다. 그 순간부터 누군가는 이익을 챙깁니다. 하지만 거래소는 알려주지 않습니다. 다만 누군가는 그 시스템을 정확히 이용했습니다. 별다른 노력 없이 매일 보상을 받고 있습니다. 그들은 말하지 않고 당신은 모른 채 지나쳤습니다. 이건 운도 아니고 실력도 아닙니다. 지금이라도 알게 됐다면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반갑습니다. 몰래 받는 코인 수수료 환급법 몰코입니다. 요즘 한국에서도 암호화폐는 금융 인프라로 자리 잡아가고 있습니다. 신한, 국민, 하나, 우리은행이 원화 기반 스테이블 코인 발행이 추진되고 있는데요. 하지만 이게 정말 좋은 일일까요? 은행이 발행하는 코인이라면 결국 중앙화된 구조로 돌아가는 건데요. 거래 내역은 더 투명해질지 몰라도 그만큼 프라이버시 침해나 통제 우려도 커질 수 있습니다. 또 소수 은행이 이 시장을 선점하게 되면 기존 탈중앙 프로젝트나 민간 생태계엔 큰 타격이겠죠. 그렇다면 우리는 어떤 방식으로 이득을 취할 수 있을까요? 바로 셀퍼럴을 통해 빠져나가는 수수료를 돌려받는 것이죠. 이건 선택이 아니라 이 시장에서 살아남기 위한 생존 전략입니다. 여기서 셀퍼럴은 셀프와 referral의 합성어로 나 자신을 추천인으로 등록하여 내가 낸 수수료의 일부를 payback 받는 구조입니다. 만약 거래를 원하는 특정 거래소가 있으시다면 더보기란이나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통해 가입하신 후 오픈 채팅방에 유아이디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확인 즉시 해당 거래소의 셀퍼럴 등록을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럼 내가 수수료를 이만큼 내는데 얼마나 payback을 받을 수 있는지 궁금하시죠? 실제 유저분들이 거래하며 납부한 수수료와 그에 따라 얼마나 환급받았는지 payback 결과 지금 공개합니다. 이천이십오년 팔월 팔일부터 십일까지 거래소별 상위 삼십 위와 탑쓰리의 payback 결과입니다. 첫 번째 거래소 비트겟입니다. 환급받으신 유저분들 중 사 위부터 삼십 위입니다. 환급 상위 탑쓰리 공개하겠습니다. 삼 위는 유아이디 끝자리 사오팔 회원님이시고요. 수수료로 오만 삼천팔백사십 테더 납부하셨고 삼만 천이백이십칠 테더 환급 받으셨습니다. 이 위는 유아이디 끝자리 삼육칠 회원님, 수수료 육만 팔천백이십이 테더 납부하셨고 삼만 구천오백십 테더 환급 받아가셨습니다. 일 위는 유아이디 끝자리 삼팔칠 회원님이십니다. 칠만 구천육백육십오 테더 수수료로 납부하신 후에 사만 육천이백오 테더 환급 받아가셨네요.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두 번째 거래소는 바이비트입니다. 환급받은 유저분들 중 사 위부터 삼십 위까지고요. 환급 상위 세 명을 공개하겠습니다. 삼 위는 유아이디 끝자리 이육삼 회원님, 수수료로 육만 오천칠백육십삼 테더 납부하셨고 이만 육천삼백오 테더 환급 받으셨습니다. 이 위는 유아이디 끝자리 삼오공 회원님이시고요. 수수료로 칠만 육천백칠십 테더를 납부하셨네요. 삼만 사백육십팔 테더 환급 받아가셨습니다. 일 위는 유아이디 끝자리 칠공일 회원님이십니다. 수수료로 팔만 구천사백팔십삼 테더 납부하셨고요. 삼만 오천칠백구십삼 테더를 환급 받으셨습니다. 세 번째 거래소 OKX 한번 보겠습니다. 환급받으신 유저분들 중 사 위부터 삼십이 위고요. 환급 상위 탑삼 분들입니다. 삼 위는 유아이디 공오로 끝나시는 회원님이시고 수수료 사만 칠천팔백오십육 테더 납부하셨고 이만 육천칠백구십구 테더 환급 받아가셨습니다. 이 위는 유아이디 끝자리 구십구 회원님 오만 사천이백삼십사 테더 수수료로 납부하시고 삼만 삼백칠십일 테더를 환급 받으셨습니다. 일 위는 유아이디 육십사로 끝나는 회원님이시고요. 육만 육천칠백이십일 테더 수수료로 납부하시고 삼만 칠천삼백육십사 테더 환급 받으셨습니다. 마지막 거래소는 BingX입니다. 환급 상위 탑삼 유저분들이십니다. 삼 위 유아이디 끝자리 공구 회원님 오만 팔천칠백사십삼 테더 수수료 납부하셨고 삼만 오천이백사십육 테더 환급 받으셨습니다. 이 위 유아이디 끝자리 육십삼 회원님이시고요. 수수료로 육만 삼천삼백사십일 테더 납부, 삼만 팔천사 테더 환급 받아가셨습니다. 일 위는 유아이디 십칠로 끝나는 회원님이십니다. 수수료 육만 팔천구백이십칠 테더 납부하시고 사만 천삼백오십육 테더 환급 받으셨습니다. 오늘 설명드린 네 개의 거래소 환급률을 간단히 정리해드리면 비트겟 거래소는 오십팔 퍼센트 환급, 바이비트 거래소는 사십 퍼센트에 추가로 이십 퍼센트 환급, OKX 거래소는 오십육 퍼센트 자동 환급, 그리고 BingX 거래소는 육십 퍼센트에 추가로 이십 퍼센트 환급됩니다. 이 외에 거래소에 대한 정보도 영상 하단 더보기란이나 댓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꼭 기억하셔야 하는 것은 단순히 가입만으로는 혜택이 적용되지 않습니다. 유아이디를 등록해야 수수료 환급이 시작되니 꼭 오픈 채팅방으로 전달해주세요. 이미 거래하고 계셔도 유아이디만 새로 등록하면 바로 적용되니 거래하고 계신 거래소의 환급률과 혜택 확인하셔서 무심코 지나쳤던 수수료 모두 받아가세요. 남들은 놓치고 있는 혜택 챙길 수 있을 때 챙기세요. 그게 결국은 수익의 차이를 만듭니다. 혹시 헷갈리는 부분이나 문의사항이 있으시면 오픈 채팅방에서 편하게 질문 주세요. 제가 직접 확인해드릴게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